찍어요.
아, 얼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지금 인천국제공항 이제 라오스 갑니다.
영우야, 출연 한번 해줘.
지금
뭔데요?
반갑다. 반갑습니다. 뭐 이번에는 라오스가 뭐 동행하게 되셨는데 뭐 어떤 이유로 동행하게 되셨나요?
여기 먹고 있어가지고 어제 완전 맛없어요.
근데 진짜 약간 제로서 안정적인.
저 뒤에 한번 있네요.
뭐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름 뭐? 네가 들으라고요?
우수에찬기사.
안녕하세요. 저희는 공항 가고 있는 귀요미 1, 2입니다. <laughs> 영우야, 이렇게 크게 웃어?
그러면 잠시 인천공항에서 뵙겠습니다. 아, 드디어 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어때요, 라오스? 뭐 하시죠, 가서?
아니 갑자기요? <laughs> 제가 어떤 거라는지 얘기해줘야죠. 저희 네, 지금 저희가 어떤 과정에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붙이고 있어요, 짐을.
네, 상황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지금은 보조 배터리에다가 절연 테이프를 붙이고 있어요. 아, 이번 라오스는 구경보다는 좀 사랑을 전하는 그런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축구도 좀 하고 마술 여행도 좀 구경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비엔티안에 가는데요. <laughs> 저희 선교를 떠나는데, 자, 네, 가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요?
아, 드디어 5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제 숙소로 가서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Tourism? 관광 오신 거죠?
그렇죠.
Tourism.
여기 사인.
여기는 뭐요? 생년월일?
네.
입학 수속을 끝내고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네요. 오. <laughs> 저를 환영해주는 인파도 있네요. 그러면 호텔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자, 룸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이거 뭐야? 이거 신호 되는 거야?
꼬리. <laughs> 아, 두꺼비 집에 내려갔습니다. 이런 <laughs> 라오스 방을 바꿔준다고 하네요. 아, 그래서 다시 짐을 싸서 다른 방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그냥 사실 이거
이게 바로 망고스틴인가요?
망고스틴.
아, 망고스틴.
여왕입니다.
여왕 queen. Wow. 자, 망고스틴을 먹어보겠습니다. 눌러가지고요.
방송.
어?
혼자 방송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흰 거 먹으면 됩니다.
진짜 아닌데 이거.
어우, 맛있습니다. 아, 망고스틴이 맛있어서 박살을 냈습니다. <laughs> 이만.
아니 이거 유심집 조심해야
잠들겠습니다. 이제 호텔 6층, 7층 올라가서 아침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상쾌하신가요 혹시?
네, 아주 상쾌합니다.
안 상쾌해 보이는데.
이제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잠은 잘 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주 뒹굴 뒹굴으시던데.
아침에 이제 햇살이 들어오니까 잠이 잘 깨지더라고요. 일단 좀 이따 뵙겠습니다.
나 이 운동 못한 일주일 동안 돌아가면 큰일 나.
작년에도 라오스에서
그거 알아요?
오늘 저녁에
숟가락이 있나?
아, 미쳤다. 계속 먹으셔가지고. 선교 와서 못 먹은 적이 없어. 내가 제일 잘 먹었어. 필리핀에서는 우리 같이 간 집사님
와, 이거 고수향인가?
음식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근데 엄청 그래?
맛있대요. 어.
음. 와, 고수향이 상당한데? 한번 먹어봐봐.
나 먹어볼래요.
한 점 먹어봐봐. 이게 뭐랄까?
거기도 고수향이 나요?
나 못 느껴.
빼주셨나?
그래?
파랑 고수 섞여 있어서 빼달라고 못했어.
근데 맛있는데? 뭐야?
그래?
형, 저도 한 입 먹어봐.
응, 먹어 먹어.
몇 시에 일어났어?
오, 40분?
바로 내려왔어.
내려왔다고?
올라왔어.
난 또 방이 안 된 줄 알았어.
옮기셨어요?
응, 옮겼어.
옮겼어.
몇 층이세요, 그러면 지금?
4층.
이 또 사나이들 오니까 또 긴장했는가 보다. 전기를 팍 끊어버려.
확 나가버리더라.
그러니까 쫄아가지고 확 나가갔어. 집을 나가면 되나? 아유 씨. 야, 아침밥이 이 정도면은 맛있다.
영호야, 영호야, 돼지고기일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기 그거 있어요? 힌두교? 힌두가 돼지 안 먹는 거.
탑시. 와, 도착했습니다. 애기들과 놀 마술 공연을 할 곳. 와. <laughs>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이제 애들이랑 놀아주는 거 끝나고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혹시 지치셨나요?
아니요.
오후에 축구도 자신 있으신가요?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
그럼요. 저희 한번 이겨볼까요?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세현이 형만 믿습니다.
자신 있죠?
아, 그럼요. 제가 광영보다 아, 그럼요.
우리 사전에 패배는 없다. 오케이.
저희는 광희 형 믿습니다.
아, 나를 믿는다고?
저는 형들 믿습니다.
여기 세호이 있잖아. 박채영 군.
열심히 하지.
오. 여기가 현지인들은 쉽게 올 수 없는 그런 식당입니다.
화장실은 저 건물 뒤에 있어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카페에 도착했는데요. 오늘은 day one이고 사역을 하나 마치고 왔습니다.
아, 네.
와, 전경이 예뻐요.
아, 뭐 먹지?
이마에는 이게 쿨패치라고 MZ들 그거 필수템입니다.
오케이.
정말 맛있겠다.
오! 맞아, MZ 맞아. 어.
아, 이것은 삼겹살을 튀긴 겁니다. 이게 이름이 뭐지? 음식 이름이?
야, 맛있다. 아, 고기 두 개씩 가져가면 되겠다.
아, 이중기 형제가 라임 한쪽을 다 먹는다고 합니다. 도전! 빠밤빰빰빰.
윙크가 절로 나오는 맛.
윙크가 나오나요?
와,
맛있어요?
달달한가요?
맛있는데.
맛있다고?
맛있는데. 아, 근데 생각보다 쓰진 않아. 왜? 아, 시지 않아.
한 명 더?
아, 더.
가위바위보. 근데 너도 해야지.
에?
해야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근데 중화시켜야 돼. 아, 잠깐만.
짠.
어때? 맛있어?
맛있는데.
기력 회복되는 맛이야?
기력 회복 되겠다 진짜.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어. <laughs> 눈을 못 뜨시는데? 한 입만.
야, 이거 달아.
응.
나 방금 네 표정을 봤는데. 근데 그냥 기력 회복되나 그니까요.
근데 왜 우리만 잠깐만, 안 되겠지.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킹 아니야 음식이 킹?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
맛있는데요?
괜찮죠?
이거 함정 카드 같아요.
아, 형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데 오빠?
아, 이제 밥을 먹고 뉴 아네라로 이동하겠습니다. 매우 배가 부르네요. 여기 축구센터에서 현지인들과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경기 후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땀을 <laughs> 많이 흘렸네요. <laughs> 매워서. 아, 여기는 오늘 저녁 식사의 자리. 핫한 곳입니다. 야, 이 카메라 감독 뒷모습.
내가 해보면 안 돼?
어.
아니요.
아, 여기가 오늘 저녁 한국처럼 무한 리필할 수 있는데요.
오빠 이거 꺼졌는데 화면?
아니, 그거 누르면 돼.
어딜?
그냥 대기 꺼지는 거야.
아.
여기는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요. 여기 BBQ도 있네요. 네, 펩시. 여기는 코카콜라보다 펩시입니다. 일단 한번 식당에 들어가서.
아니, 선교사님 말고 이용하시지 마시라고요.
선교사님이 아니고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유튜브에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튼 여기서 2층에서 맛있는 오늘 여기 라오스와 공을 쳤던 친구들과 한번 저녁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한번 식탁 교제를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아, 야장 같은 모습입니다. 핫하네요, 핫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거 메뉴 이름은 뭔가?
야채 갖고 올까? 아니, 이거 했잖아.
영아.
네?
이름이 뭐냐 이거?
네?
이름이 뭐냐 이거? 에이. 안 돼?
아니.
아니 이걸 내려야지.
그 가스가
네?
뭔가 가스 냄새 나는데?
안 되는 이유?
됐어. 가스가 약해. 가스가 상당히 약하네. 나 나갔네. Excuse me.
안 돼요?
가스 나갔어. 아, 됐다.
아, 갑자기.
오.
여기 이게 약간 올라갔네.
아,
혹시 드시고 싶으신 야채 있으세요?
오, 그거 hot. 네, 컷.
Good. It's okay.
한번 가볼까? 야채를 가져가 볼까?
그냥
아, 무한 야채입니다. 무한 야채.
김치만 있으면 된다.
무한 야채.
다시 한번 얘기해줘.
제가 소스 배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줘.
따라오세요.
뭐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죄송해요. 여기 보시면은 마늘이랑 고추랑 라임이 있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이런 그릇에 담아가지고
완성작.
아, 이게 완성작.
저기 있는 땅콩 소스랑 섞어서 소스를 만들어 먹는 겁니다.
아, 땅콩 소스. 이걸 세 개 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뭐 자기 취향이죠, 뭐. Personal 소스?
Personal 소스. 그럼 what is this?
아, 이건 칠리 소스.
칠리. 아, 칠리, 칠리.
이 칠리보다 아까 테이블 위.
오. 이거는 무엇을 하는 건가요, 이건?
얼음을 담고 있습니다.
아, 얼음.
막내로서.
이 라오스 얼음 괜찮나요, 혹시?
아, 여기서 건 먹어도 돼요.
아, 평소에는 먹으시면 안 돼요.
평소에 먹으면 안 돼요.
왜냐면 장티푸스가 걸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보건소 가면 무료.
장티푸스를 이기는 남자.
콜라는 무한 리필인가요?
네. 아, 수아야 고마워. 아, 진짜 떠야 되는겨?
자, 이제 다 먹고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